오늘은 바로바로 수민이와 수민이 오빠와 해, 해주랑 같이 구구밤을 해볼 거예요. 그럼 let's go!
내가 화염 장착할게. 외계불.
어, 외계불?
외계불은 못 참지. 아, 그냥 외계.
아, 빨리 들어오세요.
그 대신 보상은 내가 먹고 싶은데.
싫어, 보상 내가.
솔직히 내가 만들었는데 내 목숨 걸고. 아, 아, 아. What is?
어.
어, 여기로 와.
야, 야.
이렇게 그럼 수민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요이, 나 들어가는 중.
아, 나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?
야, 아이템 내가 구할게.
오케이, 나 망치 생겼다.
내가 아이 할래.
아, 너가 아이 구해, 수민아.
야, 근데 우리 오빠도 할래.
장애해. 어차피 이거 협동 게임인데.
아, 맞아. 협동 게임이야.
나 이제 좋은 자루 안 구해도 된다? 나, 나 이거 존자 떴어.
맵 좀 넓혀줄래?
지금 맵 넓히려고 지금, 지금 겁나 패고 있는데, 나무를.
해주야, 그런 안 좋은 말 하면 안 된다. 팬다고 하면. 우리 유튜브에 올릴 건데 시청, 시청, 어린 시청자들이 따라할 수도 있어.
What is?
음, 나 맵을 삼 단계까지, 어, 도달해야지.
뭐, 어떻게
그, 어, 비올, 비올 때, 그 뭐지?
아이템 내가 챙겨도 돼? 네.
야, 네가 일단 삼 렙 만들어봐. 내가 이, 내가 그 사 렙 만들게.
토끼가 내가 오니까 도망쳤어. 때리지도, 아, 때리지도 않은데.
오빠,
야, 근데 하드 모드 키지 말자.
시작할 때, 시작하고 있거든?
뭐라고?
아니야.
야, 하드 모드 절대로 키지 마. 그거 나 하다가 겁, 죽었어.
야, 우리 하드모드 했는데. 맞아, 우리 하다보다 해봤는데 우리 삼십, 아, 우리 사십 몇 일 차에 죽었어.
그러니까 그거 겁나 어렵지.
아니? 진짜 너무 어려워.
그러니까 음식 썩으니까. 그리고 우리 지금
얘들아, 맵, 맵을 좀만 더 업그레이드.
어.
아이가 아직 절반이야. 그러니까.
나 지금 석탄 여섯, 아, 여덟 개인데 늘까?
어, 너, 겁나.
어, 잠깐만, 이거 계산 좀 해볼게. 이것까지 하면 오케이, 딱 되겠다.
다리가, 다리가 다섯 개인데 어떻게 여덟 개?
오케이, 오케이, 사렙 됐다. 사렙 됐어.
아, 나 이것만 넓히고.
사렙 됐어. 음. 어? 아, 나 아직 다 안 넣었구나. What is?
에너지. 아, 나는 이제 파밍을 하러, 어, 나 식량 담당 할까?
어, 네가 승량해.
어, 식량.
야, 손에 딸핀데?
식량당담. 이제 토끼를 죽여서.
어, 어, 어.
왜, 왜 밤, 밤이 다고 오고 있습니다. 이거 왜, 어?
아!
어?
어, 야, 나 게스트 육육육 씨, 제, 제가 붕대가 있습니다. 제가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, 잘됐다.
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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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
뭐야?
싫어. 나도, 나도. 내 문 열어. 제가 아이 챙기겠습니다.
거.
어. 토끼가 우리 집에 쳐들어왔다.
나 주라, 아이. 아이, 나 줘. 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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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.
지금 싸움 중인가요?
아,
야, 나 고기를 안 먹었는데 고기를 먹었다고 뜨는데?
내 추가. 아이 내놔, 아이 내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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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냐면 내가, 내, 내가, 내가 내려놓으면 돈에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냈다가. 내려놔, 훔쳐와, 그냥. 아니, 아이 캠프 안 챙기는 방법 있다고.
형아, 해서 하라니까 소리 안 들려.
일 번?
어, 사두면 눈이 보이네요.
아니, 그냥 여기, 여기다 딱 이렇게.
식량 나 적당히 모았어. 많이 모으면 렉이 걸리니까.
아, 여기 텐트 없게? 야, 어차피, 얘들 어차피 나 이거 있어, 망치. 괜찮아.
무슨 소리야?
망치 있어, 나 어차피.
네? 빨리 아이 내려놔, 거기.
어, 나 먹어야겠다. 나 식량 구하라 고생을 많이 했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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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형아, 뭐 만들고 있어?
아니, 왜, 아니, 왜 아이 내려? 아니, 야. 야, 아이 바뀌었잖아. 아니, 아니, 야, 아이 진짜, 아이, 씨. <laughs>
텐트를 파괴시켰는데, 내가?
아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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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캠프 없을 나 망치 좀 주라.
왜?
방. 야,
아니, 나 이거 직업 있어서 이렇게 된 거야. 야, 얘들아, 이거 텐트 설계도야.
일 층. 야, 얘들아. 우리 이거 나갔다가 다시 해야 돼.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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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가지는 버튼이 생겼어.
계란.
아, 그래? 그럼 정해. 아니, 못한다고. 아, 정해. 못한다고. 야, 얘들아, 나갔다 보자.
아, 그럴 거면 그냥, 그냥 차라리 그냥 그 라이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
하자.
라이벌!
오케이, 라이벌, 라이벌!